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석의 임혜정입니다. 오늘 홍수진 전문위원이 분석해 주실 첫 번째 지역은요. 마포구 합정동입니다. 이 지역은 주거와 인프라, 수요와 인프라 그리고 호재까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인데요. 먼저 합정동은 상암 디엠씨를 비롯해서 강북의 주요 업무지구와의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이 직장인들에게 주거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에 반해서 주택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주택의 희소성이 아주 높은 지역이거든요. 여기에 수많은 인프라가 형성되어 있어서 대형 상권까지 잘 형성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모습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합정동으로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정동에 위치한 투룸 다세대 주택, 자세한 정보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님?
네, 최근에 또 한강변에 위치한 부동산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 뭐 이렇게 선거철만 되면 또 정권이 바뀔 때마다 개발의 바람이 불 때마다 항상 주목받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는 합정동입니다. 합정동은 항상 어떤 개발의 바람이 불 때마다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강변에 어, 남아있는 마지막 미개발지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호선, 육 호선 합정역을 도보로 구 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으면서 바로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는 합정역 위치하고 있는 투룸 다세대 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총 오 층 규모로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두 개 동 단지형으로 공급될 예정이고 실제 사용 면적이 약 사십육 점 이 제곱미터로 투룸치고 굉장히 넉넉한 사용 면적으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 지역의 시세가 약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실 때는 약 일억 원의 투자금으로 접근이 가능한 오늘 합정동 투룸 다세대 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정동입니다. 희소성이 띠고 있다라는 이제 어, 특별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요. 그만큼 이제 직장인들의 수요도 굉장히 풍부하죠. 상암, 마곡에도 인근에 있고 그리고 또 대학교까지 인근에 많이 있기 때문에 학생 수요 그리고 직장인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입지 여건 살펴볼게요.
네, 합정동은 교통 여건이 뛰어납니다. 우선 이 합정역을 주로 이용하시는데 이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역입니다. 그래서 교통 여건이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 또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은 바로 강변북로 앞쪽에 한강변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그만큼 어, 미래 투자, 수익 투자로 굉장히 적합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또 합정동 지역은 예전에는 사실 생활 편의시설이 조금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골목 상권은 굉장히 발전해 있는데 대형 쇼핑몰 등이 부족했었는데 최근에 합정역 주변에 이 푸르지오 상가라든지 이 메세나 상가가 들어오면서 이곳에 대형 상권 또 대형 뭐 영화관이라든지 또 쇼핑몰 등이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같지 않게 이 합정역 주변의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잘 갖춰진 그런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합정동은 또 신혼부부들이 내 집 마련 일 순위로 꼽을 만큼 인프라가 굉장히 훌륭한 곳인데요. 보시게 되면 합정역은 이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역이죠. 한 정거장만 가면 당산역에서 구 호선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또 홍대 입구 쪽으로 가시면 공항철도 등 굉장히 많은 다양한 노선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합정동은 이 광역교통망이 발달해 있는 지역인데 이 버스 노선만 해도 약 삼십여 개가 이상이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강남으로 접근성도 좋고 또 김포나 일산, 파주 등 경기도권으로의 진출입도 굉장히 유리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신혼부부들이 뭐 신랑이 강남에서 근무를 하시고 또 신부님은 경기도 쪽에서 출근을 하더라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입지인 만큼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또 특히나 젊은 층들이 주거를 선호하는 지역이 바로 합정동입니다. 또 잘 아시다시피 주변에 대학가, 명문 대학가들도 많이 이렇게 집중되어 있죠. 연대, 홍대, 서강대, 이대 등 주변에 대학가들이 밀집되어 있다 보니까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의 주거 비율, 그만큼 소형주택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 바로 합정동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이 마포권, 또 특히나 여의도권으로의 접근성이 그만큼 뛰어나고 또 상암과의 접근성도 좋기 때문에 어, 어떤 일자리도 주변에 굉장히 많아서 뭐 학군 수요뿐만 아니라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직장인들의 수요도 풍부한 곳이 바로 합정동입니다. 합정동을 중심으로 보시면 이 상암 디엠씨가 바로 위쪽에는 <clears throat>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리 하나만 넘어가면 마곡지구, 또 목동과 굉장히 가깝게 위치를 하고 있죠. 또 여의도라든지 공덕동, 특히나 바로 앞쪽에 이렇게 홍대 상권이 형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대형 업무단지, 또 대형 상권에 종사하시는 어떤 근로자분들로 인해서 임차 수요, 매매 수요는 끊이지 않는 곳이 바로 합정동이고, 또 젊은 층들이 주거하고 싶어하는 일 순위 지역이 합정동이라고 할 만큼 많은 젊은 층들의 인구 유입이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또 합정동은 어, 홍대 상권이 굉장히 많이 확장을 하고 있죠. 현재는 코로나 때문에 경제 여건이 좀 좋지 않아서 주춤한 면도 있지 않지만 이 홍대 상권이 홍대뿐만 아니라 합정역, 또 인근에 위치하는 서교동과 합정동까지 상권이 이렇게 확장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망원동 같은 경우에도 망리단길이라고 그래서 이 골목 상권이 굉장히 많이 발전해 있습니다. 그만큼 주변 지역이 계속적으로 상권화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지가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 주거 공급이 굉장히 어려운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산동이라든지 망원동 쪽으로 이렇게 주거지가 밀려나는 영향을 최근에 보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합정동 신축 다세대 주택은 그만큼 희소성이 높은 부동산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상암 디엠씨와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서 일자리 또 젊은 층의 주거 비율이 굉장히 높은 곳이 바로 합정동입니다. 또 합정동에는 이렇게 강변북로를 타고 오시다 보면 이 합정동 오른쪽에 보시면 큰 공사 현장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당인리 발전소를 지하화하는 사업입니다. 지금 현재 공사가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이 마무리 단계 중에 있는데 세계 최초로 발전소를 지하화하면서 지상 공간을 이렇게 뭐 공연이나 전시 이런 것을 볼 수 있는 이 문화시설뿐만 아니라 시민을 위한 공원으로 조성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마포구는 사실 조금 이렇게 어떤 랜드마크가 없었던 것이 사실이거든요. 근데 이 당인리 발전소가 지하화되면서 이 복합시설, 문화 복합시설이 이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여지고, 이렇게 당인리 발전소가 문화시설로 복합시설로 조성이 되면서 또 뒤에는 홍대상권, 또 앞쪽에 한강변까지 연결을 시켜서 어떤 문화관광지역으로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떤 관광이 다시 개시가 되게 되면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의 필수 관광 코스로 자리를 잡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지역에 이렇게 어떤 문화적인 가치까지 품고 있기는 쉽지 않은데 합정동 같은 경우에는 지리적인 입지도 굉장히 좋지만 어떤 합정동만의 문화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합정동은 한강변의 마지막 남아있는 미개발지입니다. 어, 한강 르네상스 사업 시절 보시면 합정동 같은 경우에는 어, 성수동과 같이 전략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던 곳입니다. 어, 성수동은 지금 조합 설립이 모두 다 완료된 상태라 지금 투자를 하시려면 굉장히 많은 자금이 필요한 것이 사실인데 이 합정동 한강변에 남아있는 미개발지 중에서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어떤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또 높은 미래 가치를 예상해 보실 수가 있는 만큼 어떤 합정동, 어떤 개발로 인한 투자 시점으로 지금 놓치시면 더 이상 소액으로는 이렇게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지역이 될 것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한강변 프리미엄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한강변 인근의 뭐 부동산 가격을 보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합정동은 아직까지는 소액으로 투자를 가능하기 때문에 향후에 그 지가 상승, 그 시세 차익에 대한 부분을 더더욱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왜냐하면 한강변 개발에 대한 기대 가치가 더더욱 높기 때문인데요. 어, 지속적인 그러면서 지가 상승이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소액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말씀해 주셨는데 자세한 시세 확인해 볼까요?
네, 합정동은 신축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지가가 높고 또 신축 공급될 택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인데 굉장히 그만큼 희소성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 삼억, 사억 팔천에서 오억 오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 전세 시세가 삼억 팔천에서 사억 오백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약 일억 원 전후반에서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장에 가셔서 보시게 되면 주변에 이십 년 이상 된 구옥들 같은 경우에도 임차 시 이 갭 투자가 약 이억 이상 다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희소성 있고 높은 수익률을 예상하실 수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월세 시에도 보증금 삼천에 월 백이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되겠고, 금융권 대출금 적절히 개인별로 이렇게 사용을 하신다면 약 일억 육천이백에서 또 일억 칠천이백만 원으로 월세 수익도 굉장히 탄탄한 지역입니다. 합정동에 투자 접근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계속해서 가격 상승을 이끌 만한 이제 두 가지 포인트, 한강변 개발, 희소성에 대해서 좀 짚어봤고요. 평균 시세가 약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오백만 원 정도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합정동 방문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어, 신축 공급이 거의 전무합니다. 그래서 주택의 희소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지역이고, 어, 수요 대비 공급량이 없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개발로 인한 것뿐만 아니라, 어, 임차 수요 또 매매 시세 차익도 예상을 해보실 수가 있는 지역이 되겠고, 투룸이다 보니까 또 주변에 이십, 삼십 대 젊은 층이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옵션 제공 사항 같은 것도 꼼꼼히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 또 이 거실하고 부엌이 별도로 나눠져 있는 넓은 사용 면적입니다. 또 가장 중요한 것이죠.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는 나머지, 아, 마지막 남은 미개발지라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하고, 어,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